최근 씨름계의 아이돌이라 불리며 유명세를 타고 있는 황찬섭 선수가 연수구청 소속이라는 것 알고 계시나요? 황찬섭은 유튜브 동영상 200만 조회수를 기록하며 최고의 인기를 누리고 있는 씨름 선수인데요. 올해 1월 연수구청 씨름단에 입단한 황찬섭 선수를 원태규 기자가 만나봤습니다.
화려한 기술로 상대를 쓰러뜨립니다. 최근 유튜브에서 200만 조회수를 기록하며 씨름계의 아이돌이란 별명을 가진 황찬섭 선수. 올해 1월 연수구청 씨름단에 입단한 신입 선수입니다.
대학 시절부터 오고 싶어 했던 팀이고요. 예. 마침 또 한대호 감독님이 저를 좀 잘 발탁해 주셔가지고 여기 이 팀에 오게 된 것에 엄청 큰, 저한테는 엄청 큰 선물이라고 생각합니다.
초등학교 4학년 코치님의 권유로 씨름을 시작했던 황 선수. 최근 붙여진 씨름계의 아이돌이란 수식어엔 부끄러움을 표했습니다.
저는 아직 <laughs> 그런 좀 수식어는 좀 아직까지 <clears throat> 좀 부담스럽고요. 저보다 다른 팀에 잘난 선수들이나 많기 때문에 저는 좀 잠시 씨름 붐을 일으킨 그냥 사람으로만.
감독이 말하는 황 선수는 매 순간 최선을 다하는 열정을 가진 성실한 선수입니다.
대학생이나 고등학생 씨름에 정말 열정을 갖고 그 씨름을 하는 선수입니다. 그러니까 씨름 자체를 굉장히 좀 이렇게 성스럽게 생각하고 씨름 연습할 때나 경기할 때나 예선전이든 결승전이든 한 판 한 판 정말 이 최선을 다해서 하는 모습에.
현재 목표는 태백장사라는 황찬섭 선수. 씨름의 대중화에도 기여하고 싶다고 포부를 밝혔습니다.
또 하나 말씀드리면 제가 은퇴하기 전까지 좀 씨름을 좀 더 대중화시키는 장본인이 좀 더 됐으면 하는 그런 씨름 선수로 좀 기억 남고 싶습니다.
황 선수는 팬들의 사랑에 감사를 전하면서 성적으로 보답하는 선수가 되겠다고 전했습니다.
저는 계속 열심히 할 거니까 열심히 저를 응원해 주시면 좀 성적으로 잘 보여드리고 그냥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 감사합니다.
황찬섭 선수는 모든 선수가 자신에게 버거운 상대지만 자신감과 패기를 무기로 매 순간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목표를 향해 묵묵히 도전하는 연수구청 씨름단 소속의 황찬섭 선수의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NIB뉴스 원태규입니다.